그거는 신을 내려준 사람이 100% 잘못이지. 그러니까 진짜 이거 두 가지 분류인 거잖아요. 신은 진짜 있어. 근데 얘가 긴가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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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점을 봐도 시원하게 보지를 못해. 믿지를 못해. 그거는 인간적인 문제지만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그냥 일반 생활 잘하는 애를 갖다 신을 갖다 내려놨으면은 그건 잘못됐다는 얘기지.
음,
신이 없는데 사기꾼을 하라는 말밖에 더 되지를 않을까?
음.
그러니까 그 사실상 그 피해자 밑에 그 피해자가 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기본이 뭐예요? 선생님? 무당의 기본이 뭐야?
무당의 기본이요? 영검이죠.
그죠?
그쵸.
점을 볼 수 있어야 되죠.
점을 볼 줄 알아야 점사를 보고 그 점사를 봐서 그 사람의 아픔을 알아야 구술할 수가 있는 게 있지 아닌가? 근데 나는 요새 진짜 그런 소리들을 많이 들어요. 점집에 갔더니 헛소리를 삐약삐약한다. 뭐도 없는데 신 받으라 그런다. 뭐가 있어야 신을 받지. 뭐가 보여야 신을 받고 뭐가 들려야 신을 받지. 만약에 그럼 내가 <laughs> 신이 없는데 신을 받았어. 안 보여. 근데 갑자기 손님이 옆에 앞에 앉았네. 10만 원을 주고 개인 상담을 보러 앞에 앉았어. 방문 상담을 왔어. 저 잠깐만요. 안 보여서 점사 못 보겠어요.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죠?
언제든지 신은 절대 억지로라도 오게 만들 수 있는 게 신이 아니고요. 억지로 막을 수도 있다고 막는 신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 솔직히 요새 무당들이, 나도 무당이고 나도 기대 세우고 정보지만 무당들 너무 많다고 봐.
너무 많다.
그러면 너무 허위된 무당들이 많다는 거지. 손가락 빨고 있는 무당들도 많잖아요.
많죠. 그래갖고 그런 분들이 이제 간혹가다 연락이 와요. 잘못된 신고를 한 것 같다. 좀 도와주세요. 이러고 연락 오거든요.
네.
그럴 때마다 진짜 회의감 느껴.
그런 말을 이제 듣고 그런 사연이 오면은요, 그분들은 그렇게 말까지 했으면 진짜 저저 말고 태송하세요.
태송하는 게 나은 거예요?
네. 나는 막 태송하고 저 선생님 저도 그런 손님들이 많거든요. 근데 보면 그래요. 너 무당이지. 언니 너 무당이지. 아니면 남자들도 너 무당이죠. 이러면은 대부분 그래요. 맞아요. 사실 맞는데 제가 안 보이고 안 들린다. 이러면은 난 그래. 내가 본인 인생 책임질 테니까 뭐 안 좋은 거 없고 뭐 앞에 막아서는 거 없고 신의 벌점 같은 거 없으니까 태송하세요. 그래버려.
태송이 답이다.
태송이 답이죠. 왜 모시고 살아? 불려주지도 않는 신을 갖다가 왜 불려주고 살아? 신은요, 절대 제자를 깝깝하게 만들지를 않아요. 잘못됐다는 거죠.